이게 catch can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붙어 있던 거예요. 요게 요로 연결된 거죠. 요로 연결해서 요 밑으로 요렇게 돼 있던 거예요, 원래. 근데 제가 요로 연결한 거죠. 여기서 블로바이 가스 요로 나와서 요로 들어가는 건데, 요로 들어가는 거죠. 요로. 요거하고 요거 요걸 빼가지고 일로 연결해서 요로 간 거예요. 요쪽으로. 그래서 요로 가서 밑으로 가고 이렇게 설치된 거예요. 원래 블로바이 가스 이렇게 연결되게 돼 있어요. 이건 렉스턴 스포츠고 다른 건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. 오일 catch can은 망을로 된 거 총총한 건 유연하면 됩니다. 얼 수가 있고. 그래서 저는 두꺼운 걸 쓴 겁니다. 다른 영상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. 안에가 어떻게 돼 있는지. 전 in하고 아웃를 거꾸로 연결했습니다. 한번 빼볼까요 또? 보자. 이게 한 이제 보름 됐겠죠? 아, 보름 됐는데 또 이만큼 찼네요. 보이죠? 전 한 달까지는 그냥 내비둘 겁니다. 한 달 되면 또 한번 체크할 거니까요. 저는 하루에 뭐 네다섯 번씩 시동을 거니까는 이렇게 수분이 더 많이 찹니다. 한겨울에. 또 여기는 또 야외이기 때문에 더 추위를 많이 탑니다. 그러니까 더, 더 많이 끼는 것 같습니다. 수분이. 그렇죠? 여기 여기서 연결돼서 저 밑으로 가는 거, 그게 요겁니다. 요거 요걸 빼고 요로 연결한 겁니다. 요쪽 이렇게 고정을 시켰죠. 되게 쉽게 연결했죠. 그리고 여기는 와류기가 있고, 와류기 설치하면서 악셀을 뭐 한 삼십 밀리미터 그 정도만 깔딱깔딱 밟으면은 이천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그 정도에서 뭐 이삼십 밀리미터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합니다. 물론 잘 나갈 때는 악셀을 빼도 쭉 나가고, 그러면서 운전하는데 악셀을 밟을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.
됐죠? 설치하는 건 잘 아시겠죠? 요게 블로바이 가스 나오는 데서 요로 연결하고 터보 쪽에 저 구멍 있는데 거기서 요로 나오고 요렇게 된 겁니다. 설치하는데 이상 없겠죠? 이상입니다.